콘서트가 끝난 직후 이찬원은 현대그룹 회장 딸의 슈퍼카에 탔다. 비밀여행 이찬원과 재벌녀의 관계 공개. 최근 입수한 소식에 따르면 이찬원의 단독 콘서트 찬스타임이 성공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예방 조치를 제대로 이뤄져 안전이 보장되었습니다. 콘서트가 끝난 직후 이찬원은 정문에 팬들이 많이 모이는 것을 피해 뒷문으로 떠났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찬원이 혼자 슈퍼카를 타는 모습을 목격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차는 이미 이찬원을 태우기 위해 뒷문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번호판에 따르면 팬은 이것이 바로 현대그룹 회장 딸의 슈퍼카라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팬들의 눈을 피하기 위해 매우 빨리 떠났습니다. 이찬원이 현대그룹 회장의 딸과 함께 차를 타는 이유에 팬들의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이찬원, 재벌녀와 사귀고 있을까요? 가장 정확한 답변을 위해 이찬원 매니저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매니저는 이찬원이 콘서트가 끝난 직후 현대그룹과 긴급회의를 가졌다고 전했습니다. 그 차는 현대그룹이 이찬원을 데리러 보낸 것입니다. 하지만 차 안에는 현대그룹 회장 딸이 아닌 이찬원과 운전기사만 있었습니다. 매니저는 더 이상의 회의 내용에 대한 정보는 공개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최신 소식이 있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가수 이찬원의 신곡 선물을 홍보하는 래핑버스가 한 달간의 출발을 알렸다. 지난 12일 이찬원 래핑버스는 SBS 파워FM 2시 탈출 컬투쇼 이어 컬투쇼에 출연하는 이찬원을 응원하기 위해 깜짝 등장했다. 편의점에 이어 이찬원의 새 앨범 선물 홍보를 위한 이번 래핑버스는 세련된 디자인이 눈에 띈다. 찬스가 직접 디자인한 버스로 앨범 재킷과 로즈 골드 컬러를 전면에 내세웠다. 일명 찬또버스로 불리는 이번 래핑버스는 한 달 동안 서울 강남 강북 노선을 누비며 이찬원의 신곡 선물을 대대적으로 홍보할 예정이다. 찬또버스는 콘서트에도 동원되어 10월 23일부터 24일까지 서울 올림픽공원에서 양일간 열리는 이찬원의 첫 번째 팬 콘서트 찬스타임 찬즈타임에 참석하는 팬들의 발이 되어준다. 이찬원의 첫 미니 앨범 타이틀 선물은 팬데믹으로 힘든 날들을 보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찬원이 전하고픈 위로, 응원의 메시지를 담은 곡으로 삶의 애환을 어루만지는 가사와 신나는 멜로디, 중독성 있는 후렴구가 매력적으로 예약 판매 기간에만 선주문 10만 장을 돌파하며 예측했던 판매 수량을 훨씬 뛰어넘었다. 한편 찬또버스는 10월 23일 24일 기간 동안 SRT 수서역과 지하철역 올림픽공원역 사이를 이동하며 팬들의 이동을 도울 예정이다.